9월 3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19장 19절부터 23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9장 19절부터 읽겠습니다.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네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clears throat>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19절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쉽게 노를 발하는 자가 그 노로 인하여 곤경에 빠지게 되었을 경우에 그 곤경의 상태로부터 쉽사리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건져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오히려 그로 하여금 자신의 노로, 분으로 인해 저지른 악행에 대한 처벌을 달게 받도록 내버려 두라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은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어요. 노하기를 맹렬하게 하는 자는 벌을 받도록 내버려 두라. 왜냐하면 내가 만약 그를 건져주면 그가 다시 똑같은 상태에 빠지게 돼서 계속 건져줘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이런 뜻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벌을 받는다 하는 것은 원래 벌금을 부과하다 하는 그런 뜻에서 유래한 단어거든요. 배상 이런 거죠. 어떤 악행이나 범법 행위에 대한 처벌을 받는 거예요. 따라서 본문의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란 표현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맹렬히 발한 노로 인해서 악행이나 범법 행위를 저지른 사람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한편 다시 건져주게 되리라 하는 뜻은 끊임없이 동일한 수고를 계속해야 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시 말해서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쉽게 노를 발하는 자를 그가 처해 있는 곤경으로부터 건져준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무슨 큰 변화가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clears throat> 오히려 그 사람으로 하여금 다시 똑같은 처지에 빠지게 해서 그뿐만 아니라 돕는 자 자신까지도 악순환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한다. 그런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20절은 사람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주어지는 권고나 훈계를 경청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여기 나오는 권고나 훈계는 이제까지 뭐 이런 얘기 자주 나왔잖아요. 잘못에 대한 책망의 의미가 아니라 훈련 과정에서 주어지는 충고나 단련을 의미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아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 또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지혜를 얻기 위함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즉 권고를 듣고 훈계받는 일을 더해감으로써 그것의 근본적인 목적인 지혜를 얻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이제 21절에는 인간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이 계획의 성사 여부는 여호와께 달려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유명한 그런 경구죠. 즉, 이 세상에 수많은 인간의 뜻과 계획이 있지만 종국에 완전히 성취될 뜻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뜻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본문을 조금 자세히 보면 이 대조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사람의 마음과 여호와, <clears throat> 또 많은과 오직, 계획과 뜻, 그런 대조예요. 이런 것들은 인간의 차원과 하나님의 차원을 극명하게 대조함으로써 인간이 궁극적으로 따라야 할 것이 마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에서 계획이 있어도는 구하는 거예요. 궁리, 그건 계획이죠. 여기서는 인간이 어떤 일을 위해서 스스로 고안해낸 대책이나 계획을 의미하는 거예요. 반면에 뜻이라는 것은 조언이나 결정이나 의향 등, 즉 여호와의 도모와 결정과 의향은 모든 인간의 계획을 무색케 할 뿐만 아니라 홀로 영영이 설 것이다. 왜냐하면 주님의 도모와 주님의 결정은 불변하는 속성 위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주님의 영원 불변하신 분인 것처럼 그분의 도모와 결정 역시 영원 불변한 것이다. 당연한 일이 아닙니까? <clears throat> 따라서 솔로몬은 아무리 인간이 많은 국리를 고안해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것에 비할 바가 못되므로 먼저 인간은 계획을 세우기 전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인지를 되묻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얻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힘써야 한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한 번뿐인 우리 인생을 죽기 살기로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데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도달한 곳이 본래 우리가 가야 할 목적한 곳이 아니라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허탈하겠어요. 또 우리의 수고가 얼마나 허무한 것이 되겠냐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는 단지 후회하고 끝날 정도가 아니라 처절한 고통과 슬픔과 절망이 되어서 우리 삶과 존재 전체를 나락에 떨어뜨리고 말 것이라 하는 말이에요. 나중에 일 끝난 후 다 보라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했다가 다 후회하는 거 얼마나 많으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는 모르는 거죠. 오늘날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처럼 처음부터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실패의 종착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요. 이처럼 어리석은 길을 자청하여 걸어가는 이런 미련한 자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솔로몬은 먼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과연 종국에 성취될 성공의 길인지 아니면 실패의 길인지를 분별할 기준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기준으로 측정하고 말씀이 지시하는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갈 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잠깐 생각해 봅시다. 자기가 계획한 대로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여러분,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은 이 인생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운 얘기합니다. 저 사람 운이야. 운이 좋아서. 그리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언급하죠. 또 하나님의 주권. 이런 성도들의 인식은 숙명론이 아니에요. 오히려 창조주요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복종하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계를 가진 인간일 뿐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시각, 청각, 지각 등을 통해서 마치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모르거나 잘못 아는 일이 너무 많아요.
우리 과거와 현재는 무지와 오류에 뒤덮인 우리를 갖고 만드신 하나님의 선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순종이에요. 이 순종에 입각해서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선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숙명이 아니라 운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22절은 사람들에게 인자를 베풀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죠. 인자라는 말도 자주 나와죠. 성경에서 주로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것이 인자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사람들 사이에서 남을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자선을 베풀되 대가를 바라지 않는 마음으로 베푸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되기도 하는 단어가 바로 인자예요. 본문에서도 바로 이런 의미로 사용됐다고 볼 수 있죠. 한글 개역 성경에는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이렇게 의역이 되어 있어요. 즉 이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타인에게서 한결같은 사랑을 바란다는 그런 의미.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는 것, 참 이것보다 귀한 게 없죠. 요새는 존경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덕을 끼쳐야 되는 거예요. 인자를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 이기적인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이 외견상으로 보면 상반절과 직접적인 관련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상반절에 나오는 이 인자함을 본문을 해석하는 실마리로 받아들이면 관련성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난한 자에 해당하는 라시라는 단어는 경제적으로 궁핍한 사람을 일컫지만 상반절에 사람을 설명하는 단어로 본다면 비록 가난하기는 하나 타인을 향하여 인자를 행할 마음으로 가득한 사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여기 거짓말하는 자는 반대로 경제적으로 부유해서 다른 사람을 도울 여력이 있음에도 도울 수 없다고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본문은 인자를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나 이를 행할 수 없는 가난한 자는 거짓으로 선을 행할 기회조차 거부하는 부자들보다 훨씬 도덕적으로 우월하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이 교훈은 가난이나 부 자체가 아니라 가난한 자이든 부유한 자이든 그 마음에 인애를 행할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죠. 23절에는 솔로몬이 6절에서 시작한 인생이 본받아야 할 지혜자의 삶에 대한 교훈을 마무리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즉 솔로몬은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고 독려를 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때 어떤 유익을 얻게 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소개를 합니다. 첫째, 하나님 경외는 사람으로 하여금 생명에 이르게 한다. 우리 알다시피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인생이란 살았어도 산 목숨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야말로 죽음을 향한 점점 가까이 가는 비참한 운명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이죠. 살자마자 죽음을 향하는 거예요. 또 인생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언제든 부르시면 모든 것을 놓고 세상을 떠나야 하는 불안정한 삶이 아닙니까? 이게 인간의 현주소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이 땅에서 생명이 길다 약속하셨어요. 이 말은 단지 목숨을 길게 연장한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건강한 삶, 평안과 기쁨과 행복이 넘치며 주어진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생명이 넘치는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가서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는 영생을 약속받게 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만족이 있어요. 아무리 그 생명이 길고 영원하다고 해도 족함이 없는 인생이라면 그건 축복이라고 할 수 없겠죠. 죽지 못해 사는 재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만족함을 주신다. 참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재앙을 만나게 하시거나 만나더라도 피하게 해주신다. 재앙을 만나지 않게 해주시고 만나도 피하게. 아주 극단적인 예를 많이 들 수 있죠. 바로 옆에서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어도 당신의 백성만은 구별해서 안전하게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내리신 재앙을 통해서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셨다.
그렇죠? <clears throat> 즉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애굽 사람들을 다 재난을 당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곳에는 재난이 피해간 거죠. 참 경이로운 일이죠. 이렇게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성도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되며 축복이 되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최고 지혜자들이 바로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한결같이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거예요. 이 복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므로 우리 또한 이 말씀을 잘 깨닫고 일평생 살면서 하나님만을 진실하게 변함없이 경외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여호와를 경외해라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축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영생을 얻게 하는 그런 귀한 복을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족함을 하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공허함이 없게 항상 만족함을 주시고 그에 따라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정말로 재앙을 피하는 그런 하나님의 큰 손의 축복을 얻게 되는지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생활 가운데, 삶 가운데 갑자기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 오늘 하루 동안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재앙을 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안전히 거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